안녕하세요. 정해당 서낭아씨입니다. 자, 아우, 많이 덥습니다. 이런 더위로 많이 더우셨을 텐데 장마 끝나고 나면 또 우기, 이 습 더위 엄청나죠. 숨 쉬는 것도 정말 힘들 만큼 정말 불볕더위가 올 텐데 우리 용띠 여러분들 컨디션 관리 잘 하셔서 아무 탈 없이 더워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용띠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삼재라고 해서 힘들고 막 조바심 내고 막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그죠? 진짜 뭐 들삼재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날삼재 지금까지 많이 힘드셨던 분들 힘들게 힘들게라도 잘 참고 이렇게 와주시고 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자존심들이 원체 세가지고 남한테 말도 못하고 속앓이들도 많이 하시면서 참자 참자 내가 조금만 더 참고 가자 하면서 본인을 스스로 다독이면서 오시고 가시고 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우리 용띠분들. 자존심이 뭐 얼마, 뭐 어느 정도 꼭 세야지. 그쵸? 힘들다고 내색도 별로 안 할 거예요. 본인은 힘들어 정말 정작 죽겠는데도 내색 안 하실 거예요. 이 경기도 어려워 죽겠는데, 경기도 어렵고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정말 이런 시국인데도 잘 버티고 현명하고 용기 있게 정말 잘 버티고 지금까지 오신 게 우리 용띠분일 텐데요. 우리 용띠분들 7, 8월에는 문서자가 정말 확실하게 들어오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내 건강, 내 몸수도 같이 묻어서 들어오니까 내가 버릴 문서, 취할 문서 정확하게 아셔서 판단해서 하셨으면 좋겠고, 건강 정말 잘 챙기시면서 가시면 7, 8월 달 무난무난 하반기까지 무난무난하게 더 이제 운이 더 좋아지시고 더 좋아지시고 내가 뭔가를 해도 되겠구나, 내가 뭔가 움직이게 되겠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더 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 용띠 여러분들, 자, 우리 00년생 뭐 용띠분들 뭐 문서자 많이 들어오고 합격운 많이 들어와. 합격운 진짜 많이 들어오니까 정말 본인들이 재수 있고 정말 합격운 많이 들어온다 했어요. 본인들이 정말로 내가 뭔가를 준비를 잘하고 철저히 잘하셨다면 정말 요번에 합격운 정말 들어옵니다. 이분들 이상하게 또 연애운도 너무 끝장나게 좋아요. 대신에 술 많이 드시지 마세요. 남자분 여자분 다 똑같아 이거는. 왜냐면 이게 자칫 잘못하시다가 또 사고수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내가 원하는 직장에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서 술 줄이시면서 그러면 실수가 없어. 원래 실수는 잘 안 하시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람인지라 실수가 없을 수는 없어요. 어이구, 연애 바람이 꽃 피었네. 꽃이 핀다. 연애 꽃이 피어. 참고 잘 하시고 가세요. 자, 우리 88년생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야, 이분들은 요번에 뭐를 해도 좀 되겠다. 뭐를 해도 돼. 결혼운도 많이 들어와. 진짜 연애운도 좋아. 꽃이 펴. 이 인연자가 많이 들어오고 이러니까 문서에서 또 좋은 영향을 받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이동수도 많고 본인이 조금 더 뭔가를 준비한다. 이렇게 뭔가를 더 준비해서 내가 더 뭔가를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하셔도 되고 움직이셔도 돼. 움직이셔도 되는데 그에 반면에 내가 이 직장에 옮겨야 될까? 내가 지금 여기서 그냥 잠깐이라도 더 있어 볼까? 지금 좀 움직이는 뭔가 이렇게 굉장히 계획 있게 많이들 움직이시잖아, 용띠분들이. 근데 아마 내가 직장을 움직이고 뭔가를 조금 이동을 하기엔 내가 좀 어설픈 것 같아 할 때는 절대 움직이지 마시고 한 자리 그 자리에 좀 계셔주시면 더 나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진짜 운때 좋다. 7, 8월 사업 시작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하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운때 좋으시니까 계획적으로 잘 움직이셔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동수 정말 많아요. 이동수 많으니까 아이고 건강만 좀 잘 챙겨. 건강 잘 챙기시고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계획적으로 직장도 그렇고 학교공도 거머쥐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좀 잘하셔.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더 일찍 결혼하신 분들 알콩달콩 다 부부지간에 더 알콩달콩 더 재미나게 힘들어도 힘든 상황이라도 더 격려해 주시고 그러면서 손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76년생. 야, 문서자 진짜 끝장나게 들어오는데 이 문서는 정말 간파 잘하세요. 내가 버릴 문서인지 취할 문서인지, 관재도 또 엮일 수도 있고 사고수에도 좀 엮일 수가 있고, 아, 이분들 요번에 좀 구설수도 좀 들어와. 그게 직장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 잘 하시면서 와, 승진의 운도 좀 있어요. 근데 이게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이, 나는 준비 정말 잘했어 했는데도 운이 좀 안 돼서 좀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으나 그래도 승진운은 정말 많이 들어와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 진짜 좋다. 사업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요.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또 돈도 좀 이렇게 거머쥘 수 있다고 그러니까 잘 참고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사고수 조심하세요. 사고수 조심하시고 관재도 좀 조심하시고, 관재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 더 가야 해결이 되고요. 새로운 관재수를 좀 만들지 마시고 잘 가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그나마 또 하나가 몸수도 안 좋은데 이별수도 좀 들어오긴 하니까요. 참고를 좀 하시면서 항상 계획적으로 많이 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몸수도 많이 들어오고 미리미리 병원 다니시고 미리미리 건강 체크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64년생 우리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64년생 용띠 여러분들은 땅에 대한 부동산 매매 요렇게 이제 해결이 안 돼 있던 부분들도 조금씩 더 해결이 좀 된다고는 하세요. 근데 이게 개인적인 상담이 아니고 제가 통합으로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편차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부동산이나 매매에서 조금 더 풀려나간다고 하시니까 부부지간에 큰소리 내시면 안 돼. 아이, 그리고 왜 이렇게 남자 여자가 이렇게 좀 애인들이 많다. 애인들이 좀 많아. 가정에 좀 더 충실해서 내 식구들 좀 더 챙겨서 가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에 좀 지지부지하게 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업에서 더 좀 더 열리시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좀 더 지켜보시고, 요번에는 7, 8월은 우리 상가집 조금만 더 조심해서 가시면 더 이별수도 안 겪을 것 같아요. 이별수 좀 옵니다. 그러니까 몸수 꼭 챙기시고 가시면 흩어지는 금전 없습니다. 몸수 못 챙기고 건강 못 챙기고 가시면 금전 흩어집니다. 참고하시고 가세요. 자, 우리 52년생 우리 용띠분들, 우리 52년생 용띠분들 정말 몸수 끝장판으로 챙기고 가세요. 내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좋은 거는 다 드시고 영양적인 것도 잘 챙기시고 이별수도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낙담하고 가시지 마시고 이렇게 가시다 보면 7, 8월은 우리 52년생의 용띠분들한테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좀 가실 거예요. 크게 막 이렇게 요동치게 변동사항은 그렇게 많이 크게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재회운은 굉장히 좋다. 재회운은 좋고 또 이렇게 이동수도 좀 있으시니까 뭐 여행을 가신다던가나 뭐 어디를 가신다 계획을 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정말 너무 멀리는 추천 안 해드립니다. 멀리는 가시지 마시고 가깝게라도 자주 이렇게 다니시고 날씨가 너무 더울 때는 많이 나와서 움직이지 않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부동산들이나 뭐 이렇게 내가 매매가 좀 안 됐다 뭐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고생을 하고 오고 많이 신경을 쓰고 왔다 했던 문서적인 것도 부동산적인 것도 좀 이렇게 풀려나가신다고 좀 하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몸수 잘 챙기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뭐 해외로 또 나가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 정말 제대로 건강관리 잘 챙기면서 바쁘게 바쁘게 다니는 7, 8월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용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 철저한 계획 속에서 많이 이렇게 좀 움직이시고 생각도 많이 하시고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또 한 번으로는 또 퐁당해갖고 가볍게 생각하면서 지나가는 경우도 많아. 거기에서 또 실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관리하시고 꼼꼼하게 체크 잘 하시면서 다니시는 7, 8월이 되시면 더 많은 운기를 거머쥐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문서, 금전 좋으시네요.
직장도 괜찮고 하시니까, 아, 또 많이 속상하신 분들 직장 진짜 힘드실 거야. 골머리 많이 아프고, 화이팅 하시는 7, 8월이 되셨으면 좋겠고, 쭉쭉쭉쭉 하반기까지 진짜 많이 더 풀려서 가시는 우리 용띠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해당 서낭아씨였습니다.